긴장되세요, 선생님?
긴장 허벌나게 돼불고마이라.
<laughs> 제가 지금 선생님 뵌 지가 한 1시간 정도 됐는데 이제 카메라를 켜니까 긴장을 되게 많이 하시는 걸로 제가 느껴지거든요.
예.
그럼 이제 긴장을 좀 푸는 차원에서 음, 외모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일생이거든요. 김씨이고 남자분이세요. 네, 이렇게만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기운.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일생 김씨는 자손을 딱 듣고 보니까 가슴이 아립니다. 이 자손을 놓고 보니 마음이 참 아리고 쓰려요.
음,
그러나 이 자손이 아들인가요? 남잔가요?
네.
음. 산전수전 다 겪었어도 그래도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노력 끝에 인자 살 길이 생겼다 그래요.
음,
타향에 가서 고생도 했어야 되고 또 바닥도 쳤어야 되고 안 좋은 길도 들어갔어야 되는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러나 근본 뿌리가 있어나서 그래도 나라에 욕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이름은 날릴 것이다 라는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음,
만리 타국을 다녀야 되고 물을 건너야 다녀야 되고 빛이 나는 자손이 되고 날개를 달아야 되는 자손이 되었다. 그래도 나, 내 가슴 안에 외로움과 아픔은 갖고 있구나. 그 외로움만큼 아픔만큼에 펼칠 수 있는 게 지금 무엇을 하든 이름을 날릴 수 있는 일로 인해서 그 아픔을 다 씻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내 방식이에요.
음, 네네.
음. 좋습니다.
좋은 사주인가요?
사주가 좋은 게 아니라 좋은 사주는 이 사주를 놓고 보면 어떻게 되면 굉장히 안 좋을 사주가 될 뻔했는데 그래도 누군가의 인맥으로 인해서 지금의 성장한 가운데 지금 서른 아닙니까?
네. 네. 네.
이 서른이 되면서 꽃이 피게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음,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수부터 앞으로 나오게 되고 아홉, 서른 임으로 인해서 내년은 더 빛이 날 것이다.
음,
지금은 생각도 많았고 어떠한 부분으로 고민도 많았으나 서른한 세가 되고 나면 하반기 넘어가고 내년이 돌아오면 더 날개짓을 할 것이다 라는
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이 어, 직업적으로 가장 잘 맞는 게 어떤 걸까요?
음.
이 사람이 초등학교, 중학교, 대도시에서 태어나진 않았죠. 소리 내는 것을 아마 하고 싶어 했을 거야.
음,
꿍짝꿍짝 소리 내는 것을 하고 싶어 했고, 아니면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나랏밥 먹기는 조금 어려웠을 것 같고, 어, 소리 내는 것으로 인해서 피난 노력을 했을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아마 그 일이 그 일로 인해서 다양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빛이 나는 자리에서 사업을 해도 변창을 할 것이지만은 그거는 좀 지나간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자리에서 지금 어려움에 눌려 있는 거 떨쳐버리고 그 길에서 빛이 나고 그 길에서 커나가고 금전으로 인해서 쌓아가고 그럴 것입니다.
음, 네, 네. 음, 결혼은 언제쯤 할까요?
결혼은 아직은 결혼은 시기상조고 좀 있어야 되고 서른셋이 넘어가야 좋은 인연을 만나 결혼했으면 서른, 최하 서른셋은 넘어가야 됩니다.
네, 네. 음,
그렇게 본다고. 누구예요?
김호중 씨.
아, 김호중 씨요?
네, 네. 지금은 이제 제가 그 인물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좀 점사가 좀 다르게 나올 수 있나요?
아파요. 마음이.
음,
여기가. 마음이 아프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의 고통을 많이 겪었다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그, 그 집안의 조상님들이 미안해하고, 제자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 조상님들이 미안해하고 안쓰러워하고 아려워하기 때문에 이 마음이 아픕니다.
음,
그래도 기특하다, 고생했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고생한 만큼. 아, 김호중이라고 하니까 이제 진짜 노래로 해서 살아가잖아요.
네.
끊임없이 아마 외국 타국을 다녀가면서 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할아버지 말씀이, 신령님 말씀이에요.
네.
그래서 고생했다는 말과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라는 말과 누구보다도 외국을 다닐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네요.
음.